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완료.
놀아볼까?
끝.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렇게 하죠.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작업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뭐랄까요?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대기 중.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가자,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어우야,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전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보고드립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자, 가자, 가자.
예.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끝.